오늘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8장 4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원준 청년 나와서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누가복음 8장 4절부터 8절 말씀입니다. 각 동네 사람들이 예수께로 나아와 큰 무리를 이루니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리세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짐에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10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멘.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선교 보고 다 해주셔가지고 선교사 하신 것 같아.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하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너희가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그대로 행하리라. 우리 하나님은 귀가 있으세요. 그러셔서 여러분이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여러분에게 그대로 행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음 장 넘겨주시면 들음은 믿음에서 시작하죠. 여러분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세요? 그냥 일요일이니까 <laughs> 교회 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신앙생활 하는 사람과 또 부모님이 가라고 그래서 교회 가는 사람과는 교회 생활 재미 자체가 달라요. 우리 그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I believe in God the Father Almighty, Maker of heaven and earth. 우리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것을 신앙이라고 그래요. I believe in Jesus Christ who conceived by Virgin Mary and suffered under Pontius Pilate. 우리 예수님께서는 동정녀 마리아에게 탄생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셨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신앙합니다. 믿습니다. 그리고 I believe in Holy Spirit. 우리는 성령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다 신앙을 하고 우리 공동체 신앙생활을 하고 계세요. 그렇습니까? 이 신앙에서 벗어난 사람들은 주일날 이 날 좋은 날 여기에 계시지 않아요. 여러분들은 그 신앙 때문에 이곳에 오셨는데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신앙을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믿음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말세에 내가 믿는 자를 보겠느냐?
여러분, 믿음이 있으십니까? 신앙은 기본으로 다 든든하게 받침대가 있는 건데, 밭은 있는데 거기에 심겨진 씨앗이 자라고 있느냐를 여러분에게 묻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그 믿음, faith, believe가 아니라 faith, 신앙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이 믿음은 어디에서 자라냐면 그리스도의 말씀, 그리스도가 나는 우리 베드로가 고백한, 요즘 제가 책을 한 권 쓰고 있는데요. 베드로가 순교하기 전에 유언을 <laughs> 남긴 말씀이 베드로후서 1장 4절로 8절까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한 1000번쯤 읽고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영감을 주셔서 책을 좀 한 권 거의 다 이제 탈고를 앞두고 있는데, 지금까지 한 25권 정도 책을 쓰게 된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계속 하루에 3시간씩 기도하게 하시고 3시간씩 성경 읽게 하시니까 못 나가게 하시고 저를 막 이 방석에 붙잡아 놓으셔가지고 꼼짝달싹 못하게 하시고, 옛날에는 정말 왕년에는 <laughs> 전국을 그냥 이잡듯이 그냥 다 돌아다니면서 7년 동안 한 건물을 한 100개 정도 세웠, 교회랑 주택이랑 선교센터랑 학교랑 한 100개 정도 세웠던 것 같은데, 지금은 하나님께서 꼼짝 못하게 하시고 방석에 앉혀놓으셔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막 말씀을 주세요. 막 말씀을 주시면 막 정신없이 녹음으로 막 <laughs> 말해가지고 다시 풀어서 쓰고, 그러면서 여기 25번째 책이 베드로의 유언에 관한 책인데, 이 베드로가 정말 위대한 고백을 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You are the Christ and the Son of the living God. 여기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그리스도, 우리 한국말로 그리스도, 영어로는 크라이스트, 헬라어로 크리스트, 그 다음에 히브리어로는 메시아. 구약에서는 메시아라고 불리던 사람이 신약에 와서는 그리스도라고 부르고, 이거를 중국말로 쓰면 기독이라고 써요. 우리 교회 이름이 뭐예요? 기독교 대한감리회 성곡교회. 어느 장로님들이 이렇게 수건을, 모임에 수건을 만드셨나 봐요. 그랬더니 그냥 대한감리회 장로연합회 뭐 이렇게 쓰신 수건을 제가 우연히 본 적이 있는데, 앞에 요즘 하도 혼술, 혼밥 뭐 줄이는 게 많으니까 그거 기독교 대한 기독교자도 줄이신 것 같은데 뭐 그럴 수 있다 치고 그것 그렇다고 나쁜 건 아니고 그럴 수도 있다 생각되어지는데 우리 알자고요. 그냥 이 한문으로 기독이 쓰니까 우리가 중국에서 한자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우리가 기독교 대한감리회가 된 거죠. 여러분들이 믿음을 갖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가 됩니다. 지금 가진 거 없다고 낭망하지 마시고 좌절하지 마시고 실패하지 마시고 낙담하지 마십시오. 믿음을 가지십시오. 믿음을 가지십시오. 믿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고 우리 예수님께서 신신당부하세요. 신앙을 갖고 있으면서 왜 성공하지 못할까요? 신앙을 갖고 있으면서 왜 승리하지 못할까요? 신앙을 가지고 있는데 왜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한 그 기도가 응답되지 못할까요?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에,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에 만약 너희가 겨자씨만한 양파씨, 배추씨, 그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느니라. 여러분, 믿음을 활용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역동적인 거예요. 믿음은 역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우리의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여러분의 생각 뜻을 감찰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 말씀에서 믿음이 나오는 거예요. 제가 스리랑카에서 만 17년 선교 사역을 하고 이제 태국으로 옮겨온 지도 벌써 18년째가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한 34, 5년 외국에 살면서 요즘처럼 하나님께서 이렇게 성경 말씀을 통해서 깊이 말씀해 주시는 것도 참 드문 지금 시절을 <laughs> 지나고 있는데요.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한월산 기도원에서 <laughs> 막 부르짖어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제게 성경 말씀이 떠오르게 해주셨는데, 이사야 43장 말씀에 야곱아, 야곱아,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대저 네가 불 가운데를 지날 때에 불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내가 너를 point out of you, 내가 너를 손가락으로 찍었으니 너는 내 거야 라고 하신 말씀이 제 가슴에 박혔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지금까지 <laughs> 살아오면서 저는 하나님 거예요. 저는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라 하면 갈 거고요. 그만 가라 그러면 그만 갈 거고요. 뭐 불에 들어가라 그래도 불에 들어갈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이제 순교할 때가 된 것 같다. 이제 네 삶을 정리하고 우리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 순교했던 것처럼 너도 이제 순교해야 되지 않겠니? 기꺼이 하나님 <laughs> 막상 하나님께서 순교하라고 그러면 도망갈지 모르겠지만 지금 제 마음은, 지금 제 다짐은 기꺼이 하나님 받으시옵소서. 단지 마음에 걸리는 거는 이 사진에 잘생긴 이놈을 장가를 보내고 내가 순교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은 있어요. <laughs> 두 번째, 제 아들이 두 번째 PPT, 이 아들이 요 놈은 지금 미국에서 제 아들인데요. 미국에서 지금 백인교회 담임 목사를 PPT 넘겨주시는 분이 어디 가서, 예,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너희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는 다 지금 귀가 있으세요. 이제 눈은 보기도 하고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입은 말하기도 하고 먹기도 하지만 이 귀는 듣는 것밖에 못해요. 귀가 뭐 움직이지도 못하고 깜빡거리지도 못하고. 그랬더니 어떤 분이 귀걸이 할 수 있잖아요. <laughs> 그 귀는 여러분 귀걸이용으로 있는 게 아니에요. 들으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도 귀가 있으시고 여러분에게도 귀를 주셨는데 우리가 새벽마다 간절히 여러분들이 바라는 것들이 있는데 그 바라는 것들을 하나님께 말씀하는 것이 굉장히 좋은데 더 좋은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제가 신학교에 이렇게 다니면서 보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소명을 가지고 신학교에 온 학생들이랑 그냥 아버지가 목사님이고 아버지가 장로님이니까 그냥 신학교에 온 사람하고는 우리 놀 때 보면 노는 질이 달라요. 똑같이 놀아도 우리는 그래도 이 범위를 안 넘어가는데 이 친구들은 막 넘나들어. 그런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사는 집사님들과 음성을 듣지 못하고 사시는 집사님들의 신앙생활이 직장생활에서 얼마나 힘드실까. 여러분 이렇게 교회 나오신 것만도 정말 대단하시고 위대하신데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교회 가고 싶어서 미쳐 죽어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싶고 찬양하고 싶고 하나님의 말씀 막 꿀보다도 더 단 이 성경을 읽고 싶어서 막 미치고 환장 시간이 아까워가지고.
그런 삶과 <laughs> 어거지로 신앙생활하는 삶은 너무 차이가 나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은 행동이 달라집니다. 오늘부터 사랑하는 성곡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믿음 생활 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믿음 생활 하셔야 돼요. 말씀을, 말을 듣기만 하고, 아유, 요즘 뭐 유튜브 쳐다보면 뭐 설교가 뭐, 홍수에 먹을 물이 없어요. 유튜브 뭐 방송 뭐, 아휴, 그거랑 여러분이 삶으로 움직이는 거랑 관계가 없어요. 정말 여러분이 생명 있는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한다면 말씀을 들었으면 듣기만 해서 여러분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단 한 발짝이라도, 단 1cm라도 움직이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움직이셔야 돼요. 그때 성령께서 역사하기 시작하는 걸 여러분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성령께서 감화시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막 말씀하시죠. 많은 분들이 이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건지 내 생각인지 사단이 주는 생각인지 모르고 자기한테 좋다고 생각하게 여기는 것은 그냥 그대로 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든 것은 아, 이거 사단이 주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수가 있는데 안 그래요. 그 분별을 못해가지고 망하는 분들이 참 많아요. 제 어떤 분도 어떤 그 물질 때문에 아주 마음고생하시는 분이 계셔서 내가 새벽에 두 손 들고 하나님, 그분 가정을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 그 가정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할 수 있는 은사를 주시옵소서, 영분별의 은사를 주시옵소서. 이게 하나님의 말씀인지 사탄이 주는 음성인지 지 생각인지도 구별 못해가지고 이렇게 실수를 해가지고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하나님, 분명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 갓난아기들도요, 이렇게 아이들도 자기 엄마가 말하는지 이모가 말하는지 고모가 말하는지를 구분하는데 이 집사님씩이나 돼가지고 자기 아버지가 <laughs> 말하는 걸 못 알아들어요. 왜 그러냐면 안 들어봐서 그래요. 안 들어봐서 그래요. 오늘부터 정신 바짝 차리시고 다시 한번 마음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바를 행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왜 많은 분들이 신앙생활을 시작하시면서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을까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아주 우리들에게 귀한 말씀을 전해줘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laughs> 믿음이 죽어 있거나 거의 아사 직전에 있는 분들이 한국교회에 많이 있을 수 있어요. 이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최고로 묵상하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이미 말씀에 놓으셨잖아요. 여러분 하도 바쁘니까. 그런데 거기에서 그 한 줄도 제대로 이것을 내 양식으로 삼지 않으니까 막 너무너무 육신으로는 막 60kg, 70kg 넘어간다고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 옷이 안 맞아, 옷이 왜 이렇게 농에 열어보면 입을 게 없어. 그런 고민만 하지 마시고 <laughs> 영이 살찌기를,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힘써 애쓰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PPT 다음 장에 이제 마지막입니다. 하나님의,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결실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100배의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이제 지금 이제 감자를 캐야 될 시기가 됐는데 더 비가 장마가 더 오기 전에 감자를 다 이제 캐야 되고 그 다음에 대파도 놔야 되고 지금 이렇게 농부들이 열심히 농사를 짓는 이유는 열매를 추수하기 위함이세요. 우리 하나님, 여러분들도 농부, 왕년의 농부이셨지만, 우리 하나님도 농부이세요. 하나님의 농부인 걸 어떻게 알아요? 에이, 선교사님 뻥이에요. 아니에요. <laughs> 내가 말한 게 아니라 예수님이 요한복음 15장에 말씀하셨어요. 아버지는 농부고 너희는 가지다. 너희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으면 너희는 열매를 어떻게 맺어요? 열매 맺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는데 저절로 맺게 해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하면? 나무 예수님과 접붙어 있으면. 그럼 여러분들이 저절로 열매를 맺고 열매를 많이 풍성히 맺으면 농부이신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많은 분들이 왜 사는지를 몰라요. 특별히 우리 젊은이들이 왜 사는지를 몰라요. 우리 예쁜 다은이에게 질문을 과감하게 던져봅니다. 집에 가면 나한테 눈을 흘길지 모르겠지만 대표로 질문을 할게요. 정다은 양, 왜 살아요? 이렇게 황당하게 당황스러운 표정을 지으면 절대 안 되고 여러분은 당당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삽니다. I live for glorify God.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것은 사탄의 음성이거나 <laughs> 지 생각이에요.
아무리 힘들어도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길이라면 하나님의 음성인 줄 믿으시고 단 반발짝이라도 실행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미국의 어느 시골의 그 할머니 권사님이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소련을 위해서 기도해라. 소련을 위해서 기도해라. 오래전 이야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이니까 어떻게 해요? 소련, 우리 미국하고 그냥 그 곰의 나라, 독수리, 우리 늘 이 미국을 막 어렵게 하는 그 소련을 위해서 기도한다고요? 내가 뭐 요나도 아니고 뭐 그러다가 기도를 시작했는데 한 분이 기도하시고 다른 할머니 권사님 두 명, 한 17, 8명인 다 10년을 기도했대요. 그렇다고 뭐 소련이 뭐 끄떡이나 합니까? 그런데 아니에요. 이 할머니들이 거의 7, 8년 기도했을 때 갑자기 소련이 다 흩어져 가지고 지금 뭐가 됐어요? 러시아가 돼가지고 감히 미국한테 까불지도 못하잖아요. 똑같은 사람이 성경에도 있어요. 어떤 노아라는 할아버지가 있었는데 그 할아버지한테 하나님께서 너 방주를 산에다가 지어라. 아니 바닷가도 아니고 무슨 강가도 아니고 산에다가 지어요. 그것도 1, 2년도 아니고 100년씩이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별의별 소리를 다 들을 수 있어요. 너는 왜 나랑 같이 놀러 안 가냐? 아, 나 오늘 속회 가야 돼요. 나 오늘 수요 예배 가야 돼요. 나 새벽기도 가야 돼요. 그러느라고 나 거기에 못 가요. 거기 안 가요. 그러면 너 수당이 그만큼 적은데, 아유, 돈을 적게 벌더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는 이걸 해야 돼요. 여러분, 결단하실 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그 누가복음 8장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누가복음 8장 8절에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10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면서 이 말씀을 해설해 주시는 말씀이 누가복음 8장 15절의 말씀이에요. 좋은 땅, 좋은 땅. 여러분 다 좋은 땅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몰라서 못했어요. 몰라서 열매를 못 맺었는데 뭐냐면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결실해야 돼요. 열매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은 그냥 왔다가 그냥 가실 분들이 아니고 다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어떤 열매를 돌아가실 때, 주님 나라 들어갈 때 어떤 열매를 맺었는지, 어떤 열매가 여러분 하늘 곳간에 쌓였는지를 하나님이 다 계수하고 계세요. 예배를 드릴 때 어떤 자세로 앉아 있었는지, 특별히 여기에 그 좋은 땅에 있다고 하는 것은 여기 두 가지를 말씀하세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착하다라고 하는 말은 noble이라는 말이에요. noble이라고 하는 말은 말씀을 귀히 여긴다는 뜻이에요. Noblesse oblige라는 말도 있죠. Noble, 이 착하다는 말은 noble이라는 말인데 그 말씀을 귀히 여기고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그대로 하겠습니다 라는 자세예요. 그런 자세를 가진 사람을 좋은 밭이라고 말해요. 옥토라고 말해요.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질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질 때 100배의 결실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착한 마음이라 그랬어요. 착한 마음은 깨끗한 마음이에요. 우리 여기 동네 한 바퀴 돌아보니까 정말 우리 성곡교회 성도님, 집사님, 권사님들은 얼마나 부지런하신지 그냥 밭에 자풀 하나 없이 그냥 깨끗하게 이렇게 장 이렇게 해놓으셨더라고요. 그게 깨끗한 거예요. 여러분 마음에 자풀 하나 없이 하나님만 사모하는, 말씀만 온전히 자라도록 다른 거 다 뽑아내버리고 하나님 말씀만 온전히 자라도록 만든 상태를 좋은 마음, 착한 마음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대로 내가 오늘 설교 듣고 나가면서 그대로 실행하겠습니다 라고 작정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외에 다른 것을 내 마음에 담지 않기로 작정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은 살아있는 믿음으로 여러분들의 삶이 변화되고 기도하는 것보다 응답받고 반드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그렇게 간곡하게 눈물을 흘리며 외치셨던 말씀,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사랑하는 주님의 귀한 교회, 우리 성곡교회 성도님들에게 이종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곡교회 성도님들이 귀를 갖게 하시옵소서. 영적인 귀를 열어주셔서 하나님이 이 시대에, 이 말세에 처처의 전쟁이 있고 처처의 기근이 있고 지진이 나는 전쟁이 있는 이 어려운 시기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성곡교회 성도님들이 반드시 자다가 깨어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히고 하나님의 음성 듣고 하나님을 꽉 붙잡고 쫓아가는 반드시 열매 맺는 성도님들 다 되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거룩한 밭, 살아있는 밭, 좋은 땅인 우리 성곡교회 성도들의 그 믿음의 밭 위에 생명의 씨앗, 복음의 씨앗, 능력의 말씀을 더욱 부어주시고 약속의 말씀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이제부터 가정의 밭이 복되게 하시고 저들의 자녀의 밭이 복되게 하시고 저들의 일터가 날마다 날마다 복의 근원이 되는 역사 주셔서 이 땅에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아름다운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새 힘을 주시고 날마다 동행하여 주셔서 주의 복된 약속의 씨앗을 날마다 날마다 심어 주시고 부어주셔서 복되게 하시는 은혜의 역사가 오늘 예배들 드리고 다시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의 땅으로, 가정으로, 일터로, 학교로 돌아가는 우리 성곡교회 성도들과 또 머나먼 태국에서 귀한 복음을 전하는 우리 이성상 선교사님 사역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